접선 기울기가 0입니다. 적어도 한 개 있다는 뜻은 한 개 이상인 거니까 졸라 많아. 당연히 성립한다라는 뜻이고, 두 번째로 이제 위로 왔다 내려가는 경우를 생각해보자. 그럼 여기에 최대가 존재할 수가 있다라는 뜻인 거거든. 양끝점에서 미분 가능한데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앞에 내용을 찾아보시면은 연속 제일 마지막 부분 찾아보시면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라면은 함수는 최대값과 최소값이 반드시 존재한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게 최대 최소 정리다 이 말인 거거든. 자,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최대 닫힌 구간이기 때문에 최대가 존재할 때 이때 그 최대값이다라는 것은 최대가 존재하는데 그때의 x값을 임의로 c라고 결정을 합시다. 이때 C 쓰면 안 되겠다. K A와 B 사이에 최대가 존재할 때 이런 상태라면 <clears throat> 양 끝점이 최대면은 신경 쓸 거 없지. 이렇게 돼 있다면 자, F의 A보다는 F의 K가 더 크고 F의 B보다도 F의 K가 더 큽니다. 맞지요? 그러면은 뭘 해주지? K 때 최대. 그러면 X라고 하는 것이 A와 K 사이에 있다라고 하면은 fx라는 것보다는 fk가 더 크다 이런 뜻이 될 거고, b가 아닌데 K. K보다는 큰데 x가 b보다는 작은 범위에 있대. 그렇다면은 또 fx보다는 f의 k가 더 큽니다. K일 때 최대니까 양쪽에 있는 것들은 k의 함수값보다 다 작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돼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clears throat> f의 k 빼기 f의 x라고 하는 것은 0보다 크다가 될 것이고, 여기서도 f의 k 빼기, 아이고 거꾸로 적어봤네. 뭐라 써줘야 제일 깔끔하노? 0보다 작다. 여기서는 limit, 아이고 limit란다. 그냥 f의 x 빼기 f의 k 나누기 0보다 작은 게 당연하죠. fk가 더 크니까. 그래서 분모에 x 빼기 k를 넣어요. 이때 x가 커요, x가 커요? X가 크냐 k가 크냐? K가 더 큰 상황이죠. 그럼 분모가 양수야 음수야? 음수라고. 위에 거는 음수였는데 분모가 음수기 때문에 양변에 음수를 곱해서 0보다 커야 된다는 의미가 될 것이고, 그렇다면 limit x를 k로 한없이 가까이 보내주면 미분 가능이니까 미분값 f'에 k가 나오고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밑에 거 또 fx 빼기 fk 하게 되면은 또 0보다 작아. 근데 여기서는 또 x 빼기 k를 넣을 건데 이번에는 x가 더 큰 상황이라고. 그러니까 양수로 나눠줬기 때문에 부등호 변화 없이 그대로 적으면 된다는 뜻이 될 것이고, 그때 limit k가 x가 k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상태로 만들어주면 얘가 f'k가 됩니다. 그때 f'의 k라는 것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요. 0보다 크거나 같은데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 그래서 f'의 k는 0밖에 안 나온다 이런 말이 되겠지. 그래서 최대가 존재한다면 양끝점이 똑같은 상태인데 그 사이에 최대가 존재할 수밖에 없겠지. 존재한다면 최대 1 대 0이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뜻인 거고, 거꾸로 양쪽이 똑같은데 최소를 가지는 상황이 된다면 여기서도 마찬가지 0이 나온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하나쯤은 뭐가 되더라? 미분했을 때 0값이 그 사이에 존재한다 이런 뜻이 되겠지. 이게 롤의 정리예요.
오호. 이거는 그래서 왜 붙여? 붙여야 돼. 그냥 붙이는 게 아니고 모아서 조금 더 고정시켜.
자, 그 다음에 fx는 저거다. f'c는 0이다. c가 존재하면 롤의 정리를 이용해서 보이고 그때 c의 값을 구해보자. 자, f의 범위가 0부터 4까지예요. 그러면 구간 x의 범위라는 것을 0부터 4까지 잡아놓고 fx라고 하는 것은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F0은 계산해봤자 0이 될 것이고 F4는 계산해봤자 0이 됩니다. 따라서 롤의 정리에 따라 <clears throat> F'의 C는 0이 되게 하는 이 C는 구간 0과 4 사이에 존재하는 어떤 F'C가 0이 되는 어떤 C가, 요 사이에 있는 어떤 C가 이것이, 아, 귀찮아. 여기 서술에 나온다. 이렇게 다 적어야 돼요. 기본 조건.
아,
틀을 정확하게 다 적을 줄 알아야 된다. 기본 조건을.
네, 귀찮은데 한 번은 써주는 거야. 그 다음 안 씁니다. 어쨌든 이렇게. 그때 이제 C 값을 구하래. 이런 조건이 있어야 이게 보이고 성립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f'c 구해보면 f'x부터 구해보면 7이-6x라 할 수 있겠고 그때 0이 되는 x는 2라는 걸 알 수 있다 이 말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의 c 값이란 2다. 이렇게 잡아주면 된다는 뜻이에요. 아휴, 평균 정리. 롤의 정리란 양쪽 끝에 함수값이 똑같을 때만 생각하는 게 롤의 정리. 평균 정리란 양쪽 끝의 구간의 양끝값이 같지 않을 때 비스듬하다 이 말인 거지. 되겠죠? 그럼 롤의 정리라면 이 녀석과 평행한 접선을 가지는 게 이렇게 적어도 하나 정도는 존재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인 거고, 평균 정리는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가 적어도 하나 가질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내용은 똑같다 이 말인 건데 기울기가 0이 아닐 때 평균값 정리라 그러고 기울기가 0이면 롤의 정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됐나? 자, 이렇게 된대. 자, 증명은 간단하게 그냥 할게요. Y는 어떤 fx라고 하는 것이 주어진 구간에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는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 x는 a라는 지점이 있고 x는 b라는 지점이 있어. 쭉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는지는 모르지만 이 점과 이 점을 지나고 있는 상태래. 예를 들어 그래프를 대충 이렇게 그릴 수 있다라는 뜻이고 그 사이에 접하는 이런 게 존재하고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입맛 기울기를 생각하면 <clears throat> b 빼기 a분의 f의 b 빼기 fa라 생각할 수가 있겠고, 그럼 이 직선을 생각하면은 y는 b 빼기 a분의 f의 b 빼기 f의 a 지나는 점이 a, fa라고 합시다. 요 점을 지나고 있으니까 되겠죠? 그럼 주어져 있는 함수 fx에서 이 함수를 빼자. 빼기 fa. 이게 바로 또 새로운 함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거든. 맞지요? 뺐다. 요 녀석에서 요 직선을 뺐어요. 그럼 어쨌든 다항함수다 이 말인 거야. 되겠지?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어찌 돼?
빼기 요건 어차피 곱해지면 상수기 때문에 다 없어져요. 이것도 상수니까 없어져요. 요 부분이 그냥 x의 계수밖에 안 되니까 이게 b 빼기 a분의 f의 b 마이너스 fa라고 미분값을 쓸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이 식에다가 이걸 함수를 gx라고 잡았을 때 g에다가 a를 넣어봐. 요게 0이죠. 그럼 fa 빼기 fa니까 0이다 할 수 있어요. G라는 함수에다가 이번에는 b를 넣어봐. 그럼 이게 없어지겠지? 약분돼가지고. 그럼 fb 빼기 fa가 있었는데 fb 빼기 fa를 빼란다. 자연스럽게 0이 됩니다. 그러면 gx라고 하는 것은 다항함수에서 다항함수를 빼기 때문에 얘는 결국 다항함수다라는 뜻인 거고, 양쪽 끝이 똑같지? 그러면 롤의 정리에 의해 가지고 뭐가 돼? G'의 C가 0이 되게 하는 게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이때 C의 범위라는 것은 A와 B 사이에 있는 거. 따라서 이제 요거를 그대로 적어보면 돼요. 얘가 G'의 C잖아, X잖아. 여기다 C 넣으면 0이다 이 말이 될 거거든. 그래서 G'의 C는 F'의 C 빼기 B 빼기 A 분의 아, 다 되다. A인데 요 값은 0으로 성립하는 것이 있다. 0이다. 그래서 F'C와 평균 변화율이 같은 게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용의 결론은 양쪽 끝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와 같은 녀석이 그 사이에 적어도 하나쯤은 접선의 기울기로서 존재할 수밖에 없다. 됐지요?
네.
자, 이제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내용이 이거예요. 사이값 정리라는 것과 <clears throat> 평균값 정리. 자, 사이값 정리는 일반적으로 어떨 때 쓰냐? 교점의 존재 유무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됐나? 교점의 존재 유무. 즉 요거는 fx는 0이 되게 하는 x 값의 위치를 생각을 할 때 일반적으로 많이 쓴다라는 뜻이 될 것이고, 평균값 정리라는 것은 이제 f'의 어떤 x 값과 이게 성립하는 이 x 값의 존재성을 이야기할 때 많이 쓴다라는 내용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뭐 비슷한 느낌이 있지만 약간은 차이가 있다라는 거, 요거를 좀 잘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돼요. 자, 그래서 보기 2번을 보면 평균 정리를 만족하는 C값을 생각해보자. 내용은 엄청 쉽습니다. 이 내용만 보면은 결국 0부터 2까지 평균 변화율과 뭐랑 미분계수랑 같아지는 걸 생각해라 이 말인 거거든. 우리가 맨 처음에 공부할 때 이거 했었어요. 2차 함수라는 것이 임의로 이런 게 있다라고 했을 때, 아유, 그냥 놔둘까 했을 때 어떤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구간이라 할게요. 얘 평균 변화율과 F'의 어떤 C 하면 안 되겠네. 감마랑 같게 되는 이 감마의 위치는 중점이다. 제일 처음에 했거든. 그 내용 쓰면은 평균 정리를 만족하는 C, 양쪽에 있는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가 같게 된대. 중점이니까 그냥 1인 걸 바로 찾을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됐나? 이제 대놓고 먼저 한번 더 하면 2 빼기 0분의 F2 4 빼기 F0은 0. 그래서 이 값이 나왔고 미분하면 2x잖아요. 이게 2가 되게 하는 x를 찾아라 이 말인 거니까 x는 1인 걸 찾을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활용! 활용은 뭐 f'x 0이 상수함수다. 넘어가자.
네.
문제. 자, 증명해라.
아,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1, 1, 0. 자, 요 세 점을 지나는 어떤 함수가 있대. 모른다. 그냥 그런 게 있대. 자, FA가 2분의 1이 되는 거. A는 요 구간에서 두 개 이상 존재한다를 증명을 하래. 자, 미분 가능이니까 당연히 다 연속이지. 자세하게 적어야 되는데 그냥 대략적으로 갈게요. 자, 이 점을 지나고 이 점을 지나고 이 점을 지나래. 최소한의 조건을 만족하게끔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다 이 말이 되겠죠. 2분의 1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어쨌든 0과 1 사이에. 올라가면서 한 개, 내려가면서 한 개. 올라가면서 적어도 한 개. 내려가면서 적어도 한 개. 맞냐? 그래서 적어도 두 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위에 건 뭘 사용한 거? 사이값 정리를 사용한 거다라는 뜻인 거예요. 되나? 되나? 밑에 거. 미분했는데 마이너스 1이 된대. 한 개 이상 존재하냐? 요거 기울기 뭐예요?
2.
2. 그럼 구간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접선의 기울기가 2인 거는 적어도 하나쯤 존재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요 점과 요 점을 이어서 줄띠 그어주면 기울기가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러면 0과 1 사이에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접선이 적어도 하나쯤 존재한다. 마이너스 1인 게 0과 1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하니까 더 커졌대. 당연히 한 개 이상 존재한다라고 말하면 끝나는 거야. 그 다음 한 개 더 생각할 거는 요 점을 이었을 때 두 점 이으면 뭐예요? 기울기가 2분의 1.
2분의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는 <clears throat> 기울기가 2분의 1인 접선이 적어도 하나쯤은 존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겠지. 됐나요? 그래서 이렇게 점 3개가 있으니까 삼각형 그려가지고 직선 3개를 만들 수 있을 거잖아. 그러면은 기울기가 2인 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거, 기울기가 2분의 1인 거는 적어도 하나쯤은 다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것만 생각하지 말고 세 종류 다 생각할 수 있도록 합시다.
네. 아, 끝났.